우리는 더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높은 지위를 원한다. 하지만 정말 그렇게 살아야만 할까? 고대 철학자 디오게네스는 이와 정반대의 삶을 살았다. 그는 사회의 기준을 거부하고 오직 본성에 충실한 삶을 추구했다. 그의 철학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가진 욕망이 얼마나 부질없는지 깨닫게 된다. 자연과 하나 되는 삶. 디오게네스는 부와 명예, 사회적 규범을 모두 내려놓고 거리에서 살았다. 그는 크고 화려한 집 대신 커다란 항아리를 집으로 삼았고 재산이라고 할 만한 것은 단 하나, 물 한 모금을 마시기 위한 나무 그릇뿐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소년이 손으로 강물을 떠서 마시는 모습을 보고 그는 그마저도 버렸다. 최소한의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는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해선 자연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믿었다. 사회가 만들어낸 부유함과 편리함이 오히려 인간을 불행하게 만든다고 보았다. 돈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걸 원하게 되고 편리한 것이 많아질수록 그것 없이는 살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가 된다고 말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이 불편을 피하려 하기보다는 불편함 속에서 자유를 찾으라고 조언했다. 불필요한 욕망에서 벗어나라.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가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디오게네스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 그는 욕망을 최소화할수록 삶이 더 가벼워진다고 믿었다. 그에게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욕망이 적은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는 가난을 두려워하지도 부를 부러워하지도 않았으며 그가 특히 경멸한 것은 물질적인 풍요가 인간을 지배하는 모습이었다. 디오게네스는 부자들을 보며 말했다. 그들은 돈을 지키느라 온종일 불안에 떨고 있다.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기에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다. 그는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알았다. 누군가 그에게 당신처럼 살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대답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우리는 갖고 있는 것이 많을수록 더 불안해진다. 만약 모든 것을 내려놓고도 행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다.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라. 디오게네스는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가 길에서 잠을 자고 손으로 음식을 먹고 격식을 차리지 않는다고 비웃었다.
하지만 그는 이에 개의치 않았다. 나는 자연에 따라 살고 있을 뿐인데 어째서 그들이 나를 비웃는가? 그는 타인의 시선에 신경 쓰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어리석은 감옥이라고 했다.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 살면 결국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다. 디오게네스는 그런 사회적 기준을 조롱하며 살았다. 사람들은 옷을 차려입고 권위를 내세우려 하지만 그는 말했다. 멋진 옷을 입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훌륭해지는 것은 아니다. 개도 비단 깔개 위에 앉을 수 있다. 그는 심지어 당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진 알렉산드로스 대왕 앞에서도 기죽지 않았다. 대왕이 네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들어주겠다라고 하자 디오게네스는 단 한마디를 남겼다. 내 햇빛을 가리지 말라. 그는 세상의 권력보다 햇빛 한 조각이 더 소중한 사람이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자신이 진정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더 중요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많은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디오게네스는 달랐다. 그는 죽음조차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였다. 사람들이 죽음을 걱정하며 불안해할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죽으면 아무런 감각도 없는데 왜 걱정하는가? 그는 심지어 자신의 장래에 대해서도 남다른 태도를 보였다. 내가 죽거든 그냥 길에 내버려두라. 개들이라도 먹게 말이다. 제자들이 너무 처참하지 않느냐고 묻자 그는 태연히 대답했다. 내가 죽으면 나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다. 무엇이 문제인가? 그에게 중요한 것은 죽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 사느냐였다. 그는 의미 없는 욕망에 얽매여 불안하게 사느니 차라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가볍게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다. 디오게네스는 우리에게 물질적인 풍요가 반드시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준다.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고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쓸수록 삶이 불편해진다. 그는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을 따르기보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원하지만 어쩌면 필요한 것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일지도 모른다. 디오게네스처럼 최소한의 것으로도 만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롭고 행복할 수 있다. 결국 가장 부유한 사람은 가장 적은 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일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